샬롬, 새로운 한 달을 시작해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유월 달은 많은 것에서 새롭게 시작이 됩니다. 각자는 새로운 달이라서도 의미가 있고 나라적으로는 육이오가 있기도 합니다. 또 중요한 것은 바로 내일 우리나라의 대통령을 뽑기 위한 선거날이기도 하지요. 누가 선출되느냐에 따라 많은 것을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먼저 무조건 투표해야 하고, 투표할 때는 선호 대상을 보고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과 가까운 자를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정확한 사람은 있을 수 없겠지만 최대한 가까이 있는 자를 기도하며 선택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궁금할 수 있습니다. 그건 또 어떤 식으로 파악하냐고요. 그것은 그들을 보며 파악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내가 말씀과 가까이 있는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내가 매일 큐티하고 묵상하면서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면 누구냐, 환경이 어떠냐는 관계없이 말씀 중심의 삶을 살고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큰 일을 치르고 해내야 할 일들을 하기 위해서라도 가장 적어 보이는 말씀 묵상을 하며 시작하기 원합니다. 큰 집을 짓기 위해 가장 작은 벽돌 한 장 쌓는 시간으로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 함께 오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가서 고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와 내 형들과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가나안 땅에서 와서 고센 땅에 있나이다 하고 그의 형들 중 다섯 명을 택하여 바로에게 보이니 바로가 요셉의 형들에게 묻되 너희 생업이 무엇이냐? 그들이 바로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목자이온데 우리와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고 그들이 또 바로에게 고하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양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사오니 원하건대 종들로 고센 땅에 살게 하소서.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와 형들이 내게 왔은즉 애굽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네 아버지와 네 형들이 거주하게 하되 그들이 고센 땅에 거주하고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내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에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에게 거주할 곳을 주되 애굽의 좋은 땅 라암셋을 그들에게 주어 소유로 삼게 하고 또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에 그 식구를 따라 먹을 것을 주어 봉양하였더라.
성도는 사람이 받을 수 있는 가장 고귀한 직분입니다. 받고 싶다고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실력을 키운다고 받아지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를 주로 믿고 시인하는 자만이 받을 수 있는 직분입니다. 이 직분을 받으면 세상과 구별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과 구별됩니다. 그렇게 구별되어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지요. 그러나 그분의 말씀을 내면에 담지 못하면 구별된 것도 망각하게 되고 예수를 따라 살아가는 것에도 동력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성도는 구별해 주신 그 직분을 지켜내기 위해서라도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 그대로 살아내기 위해 애쓸 때 하나님과 세상 앞에 구별됨을 잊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일 절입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가서 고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와 내 형들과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가나안 땅에서 와서 고센 땅에 있나이다 하고. 요셉은 십 대의 형제들에게 팔려 애굽의 종이 된 사람입니다. 예상된 일도 아니었고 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부모에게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을 시기였고 형제들과 가장 많은 시간들을 보낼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형제들은 요셉을 시기했고 결국에는 타국의 종으로 팔아버렸습니다. 보편적으로는 낭망할 일입니다. 재기불능의 단계이지요. 하지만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함으로 형통한 자라 말합니다. 종이고 감옥에 갇힌 자인데 성경은 그를 형통한 자라고 기록한 것입니다. 여기서 형통은 일이 잘 풀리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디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과 함께 하는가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그곳에서도 형통한 자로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형통은 그냥 인지한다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하나님을 묵상하고 기록된 말씀을 따라가야지만 유지할 수 있는 것이지요. 요셉은 그렇게 매일 하나님을 묵상하고 쫓으며 형통한 자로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형통을 유지하면 무엇을 놓치지 않게 될까요? 그것이 바로 가장 처음에 말씀드린 구별된 삶이었습니다. 요셉은 어떤 환경에서도 구별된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어디에 있든지 성도로 살기 위해 최선을 다하며 살았던 것이지요. 이런 요셉이 애굽에서 함께할 아버지를 포함한 형제들과 가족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행복한 시간들을 그려보았겠지요. 설레기도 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매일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과 동행했던 그는 그들의 구별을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바로 왕에게 가족들이 거할 곳을 구별하여 고센 땅에서 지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 말은 영적, 육적으로 의미가 큽니다. 먼저 육적으로는 애굽인들과 피가 섞이지 않도록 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민족으로 구별되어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하나님을 믿는 민족으로서 우상을 섬기는 민족과 영적으로 섞이지 않도록 하겠다는 구별이었습니다. 말씀 육 절입니다. 애굽 땅이 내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내 아버지와 내 형들이 거주하게 하되 그들이 고센 땅에 거주하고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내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요셉을 신뢰하는 바로 왕은 그의 말을 듣고 그대로 할 수 있도록 명령합니다. 결국 성도는 하나님과 형통하며 믿지 않는 자들 앞에서도 최선을 다해 살아야 하지요. 그리고 이것을 구별된 땅을 지키기 위함으로 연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과 형통한 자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되짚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삶을 매일매일 쌓아가고 있는지도 보아야 하겠지요. 그리고 세상에 나가 해야 할 일들을 잘 해내며 함께하는 자들에게도 인정받고 그때부터 영육의 구별을, 그때부터 영육의 구별을 위해 각자의 고센 땅을 확보하기 위해 애쓰면 좋겠습니다. 가장 큰 일은 가장 작은 일들부터 시작할 때 가능합니다. 그 시작이 오늘부터 되기를 바랍니다. 그 시작을 오늘 말씀 묵상으로 쌓아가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로운 달 그리고 새로운 한 주간을 허락하셨습니다. 말씀을 가장 앞에 세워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나가 일을 하고 공부하며 많은 관계들 속에 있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구별되고 또 그 속에서 인정받고 그 안에서 또 먼저 하나님을 앞세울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우리 모두에게 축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